우현이 형 1등 올라갔어요. 조 1위로.
어, 올라왔어?
네. 그 다른 조가 방금 여기서 우현이 형 이겼던 조를 이겨가지고.
언제? 아, 진짜요?
네.
다행이네.
형 이제 영상 찍고 있어요. 영상 찍었어요.
너 용량 맞냐?
저 예, 아주 엄청 충분해요, 형.
아, 진짜? 그러면
다 제 거 찍을게요. 배터리만 있으면 돼서.
이거 봐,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갖고 싶어?
저 23%여가지고 저도. 에이.
40분 줄 수 있다.
아, 이거 찍고 그 뭐지? 그 우현이 형 거 한번 찍고 제 거 다 찍을게요. 아, 하나 줘. 하나 줘, 하나 줘.
내거 안 돼, 그거 말고 다른 거.
아이, 뭐, 아이. 아, 알겠어. 어머, 알겠어. 파란색은 안 돼?
안 돼.
안 돼? 알겠어.
파란색이랑 똑같아?
봐봐. 봐봐. 이거랑 이거랑 색깔이 똑같고, 이거는 다른 색깔. 먹을게.
됐어, 이득 다시.
코끼리 형님. 나이스! 나이스! 코치님, 그 우현이 형 올라가신 것 같습니다.
우리 잘못 갔어, 홍보. 일로 와봐.
화이팅!
나이스! 응원해, 응원해. 안 돼. 안 가, 안 가, 안 가. 그만 안 가.
내 거 먹으면 벌이야.
하면 안 돼. 이거는 코치님 거야.
근데 내 얼굴 어차피 들어가는데?
여기 말하면 안 돼. 여기 앉아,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 동아야, 여기 앉아. 나이스!
야, 잠깐. 우현이 형 거는 이걸로 찍어, 이걸로.
하지, 동아 하지 말라고. 이거 하면 안 돼.
야, 지금 들어가?
나이스! 나이스! 파이팅!
자리를 저쪽으로 옮겼어요. 사람이 없어서.
태연이 잘한다!
바바바바. 어려서 기운 새끼.
라켓 안 크게 다행이네. 3등은 뭐야?
이거 혹시 한라봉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뭔지 알아? 아기 아파.
그런 식으로 해, 플레이를.
나이스.
세게 칠 필요도 없어. 세게 칠 필요 없어. 오, 좋아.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 가봐. 그래, 한 번 더. 그래.
좋아, 좋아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벌써 아닌가? 때려. 그래, 붙어. 건우야, 너무 뒤로 가 있지 말고. 서연아, 건우야, 사이드로 빠지는 거 완전 프로를 쳐서 때리고 들어와.
네?
코치 일단 회식하러 가야지.
아, 예?
오늘 못 가요.
먹어야죠.
코치, 삼겹살, 삼겹살.
삼겹살이야.
삼겹살 먹어야지. 붙어. 너무 빨랐어.
얘는 어떻게 됐어?
아, 진짜 저기
야, 일단 애 한 명 보낼게. 일단 기다리고 있어. 뭐 철민이나 차면 둘 중에 한 명 보내. 너 혼자 가기 싫으니까 혼자 가는 게 편해. 나이스.
좋아, 좋아.
내가 도착하고 싶다.
21점.
준혁이 형, 가셔요 형.
야, 마무리다!
오늘 충분히 접힌 되지. 야, 집중해. 오늘 집중해, 집중해. 긴장.
결승이야. 세상에 땀 흘리는 것 봐. 손바닥에.
아우, 잘한다.
우연히 들어갔잖아.
가야지, 가야지.
일로 와, 동아, 일로 와.